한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귀농귀촌 인구가 대략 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막상 귀농귀촌을 하자니 정보가 부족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. 앞으로는 귀농귀촌 코디네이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와 관련된 내용 뉴스 읽어주는 남자에서 알려드립니다.
최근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귀농 귀촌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자 농림수산식품부는 국내 최초로 전문 코디네이터를 양성합니다. 귀농 귀촌 코디네이터는 귀농 정책과 법률 그리고 상담 기법 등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수료한 전문 인력으로 지역 및 품목 결정, 정보 수집과 네트워크 형성 등 귀농 준비부터 실행까지 현장에서 종합 안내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. 올해는 일 차적으로 지자체 담당 공무원 및 농협 담당자 삼십 명이 귀농 귀촌 코디네이터로 양성될 예정입니다. 농식품부는 이번 시범사업의 성과를 평가해 내년부터는 귀농 정책자와 현장 전문가 등 교육 대상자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
네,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